에, 이제 이 백정이라는 명칭은 사실 개화기 이후에도 존재를 했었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냐. 이미 백정이라는 신분이 개화기 때 이제 완전히 사라졌지 않았냐고 판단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 물론 그 시, 시, 십구 세기 후반에 들어서 백정이 의사가 되는 가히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기도 했었는데, 그, 그러니까 갑오경장 이후에 웬만한 구시대 풍습은 대부분 사라졌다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팔백사십오 번 손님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일반 평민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자신보다 천한 사람들을 일컬어 여전히 백정으로 판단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제강점기 때는 이 백정들이 단체를 결, 결성을 하기까지 합니다. 뭐 이전에도 백정들이 집단 행동을 벌이는 일도 있었는데 개화기 이후에도 백정들의 또 어느 정도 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다 보니까는 그렇게 해서 백성, 백정들끼리 결, 결성한 단체가 바로 형평사라는 단체, 단체였습니다. 당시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 단체에서는 이 정진이라는 기관지도 발행을 하게 되는데, 하지만 당시는 더군다나 시국이 시국이었던 만큼 제대로 발간은 되지 못했거든요. 뭐 물론 그거는 편견 때문만은 아니었던 거죠. 그 당시에 기록, 기록을 보면은 우리 동네 사람들은 무저항이란 토굴 속에 떨어져 있다고 쓴 한 형편사원은 그런데도 온갖 멸시를 당하는 사람들의 즐거운 한입거리를 위해 십 년을 하루같이 날이 새면 도야지 목을 자르고 소리 고기를 베어 나, 나누기도 하는 삶, 삶을 서럽게 토해냈던 것입니다.
손님, 계실 거면 명부 좀 적어주세요. 여기 계속 계실 거면 명부 좀 적어주세요.
잠시만 음, 기다리요.
명부 좀 적어주세요. 되실 거면.
불러드릴게요. 아, 연락처? 연락처. 번호는
어떻게 되세요?
아니, 휴대폰 번호하고 공 구칠이 여울 오정구 여울
아, 휴대폰 어떻게 해요? 핸드폰 번호 불러주세요.
공일공 사사일구오 삼사오칠. 네, 방금 뭐 여기서 한장 촬영 중이라서 명부를 작성하고 왔습니다. 아, 이어서 서, 백정들이 단체를 뭐 형평사라는 단체를 결성해서 기관지를 발행한 이야기를 계속 해드리고자 합니다. 나머지 기록문 기관지 제일 호에서 발간된 이 칼럼이라고 해, 해야 할까요? 어쨌든 이 내가 타고난 이 마을은 피촌 또는 백정촌 점점점점 이 지역에서 거주하는 사람은 사람을 가리키, 가리켜 칼잡이니 백정놈이라고 한다. 이 지역 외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들은 수백 년이라는 긴 시간을 내려오며 대대손손 잊어버리지도 않고 우리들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보다 보다는 의뢰의 백정놈, 백전년, 백정새끼, 점점점점 이것이 내가 타고난 우리 집은 물론이고 우리의 이웃사람, 그 외에도 나와 같이 처지해 있는 무리에 대한 유일한 대명사였다. 아니, 당시에는 이십 세기 초반이었음에도 여전히 백정은 백정이었다는 증거였던 거죠. 그러니까 당시에도 이름은커녕 의뢰, 백정놈, 년, 새끼 이런 식으로 불렸던 그들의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명조차도 사치였던 거죠. 실제로는 일상, 일상생활에서도 백정들이 받는 차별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던 것이요. 그 이십 세기 초반까지만 하더라도요. 그러니까 먹는 것도 입는 것도 사는 것도 심지어는 주거 장례까지 또 차별을 받았던 것입니다.
백정은 비, 비단 옷을, 옷을 입어서도 가시나 두루마기, 뭐 탄 거는 써도 안, 안 됐고 가죽신을 신는 것도 금기시했던 것이었죠.
주문하고 계셔야 돼요.
예, 여기 했어요. 주문.
아니요, 거기 그분 말고요.
예, 예.
자, 앞에 계신 분 되실 거면 주문하고 계셔야 돼요.
네? 아, 제가 아니군요. 먼- 먼저 오신 분이 있음, 있어서. 밖에 나갈 때는 산에는 머리를 흐트리고 패랭이를 써야 하고 안에, 안악들은 낙인 같은 먹석저고리에 올림머리를 해야 했던, 했던 거였습니다.
만나게 말해줘요?
이 길가에서 양민을 만나면 아무리 어린아이, 아이라도 백정에게 반말을 할 수 있었고, 거꾸로 백정을 아무리 나이가 들어서도 소인이라 하면 소, 고개를 숙여야 했었습니다. 양민 앞에서는 먹거나 마실 수도 없었고 공공장소를 지날 때는 마치 전염병자라도 되냐 허리를 숙이듯 빠르게 종종걸음으로 지나가야 했었던 것입니다. 혼인날에도 말이나 가마를 탈 수 없는 것은 물론이고 그 어떤 치장도 할 수, 할 수도 없었던 거죠. 이 순조 때는 개성부에서는 한 백정이 혼인날 광복을 입고 일산을 쓴 적이 있었습니다. 이 그러자 온마을 사람들이 감히 무슨 짓이냐고 들고 일어나서 광복을 빌려준 사람을 두들겨 패고 백정의 집은 아예 부숴 허물어뜨리기까지 했었습니다. 겨우 햇빛을 가리는 일산이 뭐라고, 혼인날 겨우 그 정도 치장에 대해서 무슨 대역죄를 지은 것처럼 그렇게 완전히 아작이 음, 나버렸던 거죠. 여기서 일산이 그러니까 오늘날 말하면 우산이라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죽어서까지 백정들은 차별을 받았던 것입니다. 백정은 따 상의를 쓸 수도 없었고 가족묘도 금지되었다고 습니다. 이렇게 뭐 양반 가까이 못 쓰게 양반보다 높은 곳에서 묻을, 묻는 것은 감히 엄두도 못했던 거죠. 그냥 거저, 거저게 말아서 지게를 지고 올라가서 땅을 파고 산에 묻은 게 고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족, 유족이 직접 시신을 처리하고 장사를 지내야 해, 했던 것이 바로 백정들의 세계였던 거죠.
그러다 십구 세기 말에 동학 농민군이 개혁을 내, 내놓은 것 중에 하나가 백정 머리에서 패랑이를 벗겨라 했던 것도, 그러니까 백정들의 삶을 완화시키고자 했던 것도 한 동학운동의 하나였던 거죠. 그런, 하지만 백정들은 그때까지 죽은 뒤에도 자손 제대로 언제까지 짊어지고 살아야 했었던 시대였던 거죠. 그런데 그것이 결국 뼈에 사무쳤는지 갑오 개혁 이후에서 백정들이 제사상에서 가장 먼저 올린 것이 갓, 두루마기, 탕건, 가죽신 같은 것이었습니다. 살아생전에 단 한 번도 그런 것을 쓰거나 입어보지 못한 선조들의 혼을 달래고 싶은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는지도 몰랐, 몰랐던 거죠. 이 평생을 갓받치로 신을 만들었으면서 스스로는 그 부, 부드러운 가죽신을 한번 신어보지 못했던 조상들의 한을 그렇게나마 위로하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제사장 앞에서 앞서 눈물을 흘리면서 서럽게 통곡을 하기까지 했었던, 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이십 세기 초까지만 해도 그러한 관습인, 관습이 이어져 왔었던 것입니다. 이 법이 허가를 했어도 관, 관습이 허가를 하지 않았, 않았던 거죠. 그 어쩌다가 백성이 갓을 쓰고 나가면 감히 백성이 갓을 썼다고 얻어 터지기 일쑤였던 거죠. 그러다 대망의 이십 세기 첫, 첫 해인 천구백 년도 이월에 이 경상도 진주를 비롯한 열여섯 개 군의 백정들이 진주 관찰사 조시영을 찾아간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징명으로, 칙명으로 묵은 관습을 벗겨달라고 거의 상소문을 올리기도 했, 했었죠. 그 상소문은, 전문은 이, 이, 이렇, 이렇습니다. 이 소를 잡아먹건 천한 백정이라 이사급 머리에 갓을 쓰지 못, 못하셨으나 갑오경장 이후 하늘 같은 임금님 은혜를 입어 저희도 똑같은 갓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참 이게 말하기가 좀 욕설 같아서 천팔백구십육 년도인데 이후 천대도 전다 같고 갓도 또한 쓰지 못해서 천지간에 원을 풀 길이 없사오니 칙명을 내려 갓을 쓸 수 있게 허락해 주옵소서. 이에 대한 관찰사의 답변이 기가 막혔던, 막혔습니다. 그렇게 갓을 쓰고 싶으면 끈은 반드시 소가죽으로 하라는 명을 내리는 것이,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당시 황성신문에서 신문은 그 뒤의 상황을 이렇게 기록을 하였습니다. 이 황성신문 천구백 년도 이월 오일자 논설에 따-, 따르면 백정들이 다, 다시 재수하다 조씨가 안으로 불러 새로 잡은 소가죽 한 장을 길게 잘라 갓끈을 만들어 저마다 씌우매 백정들은 양 뺨에 핏자국이 점점이 흐르는 채로 관청에서 내쫓겼다. 결국, 결국 끝내 각 한번 제대로 쓰지 못했다고 볼 수가 있, 있는 거죠. 아, 이어서 설명을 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